안녕하십니까. 산이좋아한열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월 3일 서울세고 이틀 지났습니다. 그런데 집에는 아무도 없고 손자들도 놀이방 가고 식구도 출근하고 혼자 있게 생겨서 바다에 살짝 나와봤습니다. 멋진 바다 풍경입니다. 저 오리 가족들 좀 보십시오. 이 추위에 그래서 바다에 지금 무엇이 있나 더 궁금하고 이렇게 한번 둘러보러 나왔습니다. 멀리 군산까지 보이네요. 제가 이렇게 바다에 와보니까 예전 생각하고 왔더니 많이 없긴 없어요. 이거 보시죠. 이거 아직도 바다가 죽지 않았네요. 그리고 예전에는 해삼이 아주 엄청 많았었거든요. 얘도 늦고 펄떡만 하네요. 그래서 아직도 해삼도 많고 이 바다에 이렇게 오면 한번 보십시오. 바닷속에 좋아하는 분들은 이런 것도 채취들 하시는데, 저는 그냥 오늘은 구경만 하고 하겠습니다. 이런 거 보십시오. 아우, 이게 톳입니다. 살짝 데쳐서 초장 찍어 먹어도 좋고, 이 바닷속에 아주 엄청납니다. 이거 보십시오. 아직도 이쪽 서해바다 살아있네요. 아직도 해삼도 많이 나오고, 지금 제가 조금 이렇게 다니면서 봤는데 해로 지나는 분들도 많이 들어오시고, 해삼 몇 마리 잡아봤습니다. 풍광이 아주 끝내주네요. 그래서 바닷바람 좀 쏘이러 나왔습니다.
저 멀리 춘장대 보이네요. 춘장대. 제 뒤로는 대천 해수욕장. 지금 제가 이곳에 보령 독산 해수욕장입니다. 바로 앞에가. 그래서 이곳에 제가 이렇게 힐링 차원에서 바닷바람 쐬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엄청 맑습니다. 그래서 날씨도 오늘 좋고 아주 끝내주네요. 그래서 오늘 좋은 힐링차 이렇게 나와서 영상을 담아봅니다. 유치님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올해 하시는 일 다 소망 이루시고 뜻하신 바 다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한열TV 여기까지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